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그 육체 정욕을 갖다 내리 눌러서 절제하고 고행하는 어떤 그런 고행주의적인 어떤 그런 계통. 또 하나의 계통은 뭐냐면 육체라는 것이 원래 이렇게 악하고 그리고 이 육체가 이렇게 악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뭔지라도 이 악한 것을 악할 수밖에 없으니 그냥 육체는 육체의 악한 대로 그냥 내버려 두고 우리의 영혼만 정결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그냥 뭐 그게 어차피 육체는 그런 거야 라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내버려 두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여기에 두아디라에 나타나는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그 거짓 선지자는 두 번째 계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혼과 육체는 서로 관계가 없기 때문에 영은 깨끗하고 육은 어차피 더럽기 때문에 몸으로 무슨 짓을 하든지 간에 영혼의 구원만 얻으면 된다라고 이제 사람들을 가르쳤을 것으로 그렇게 짐작이 됩니다. 이런 이세벨의 가르침에 의해서 이 두아디라 교회는 많이 그 미혹이 되었죠. 그래서 그럼 그렇지, 구원이라는 것이 영혼의 구원이지 부득불 먹고 살려고 육체를 좀 더럽혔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버리시기야 하겠나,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하니 세상과 좀 더불어서 타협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제 이런 생각을 반문하며 스스로 위로했던 어떤 그런 모습들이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제 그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역시 동일한 이런 아픔들이 그리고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두아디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요한계시록 2장 18절에서 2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낮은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두아디라 교회의 문제는 바로 이런 육체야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렇다 치고 영혼만 구원을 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영지주의적인 어떤 그런 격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책망을 하죠. 내 종들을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 물론 우리가 완벽하게 주님의 가르침대로 살아야만 구원을 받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 그러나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하면은 끊임없이 성화의 단계를 거쳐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고 주님의 뒤를 쫓아가는 것인데, 내가 어차피 뭐 베린 몸, 그죠? 어차피 베린 몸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내 마음대로 살다가 영혼만 구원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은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이죠.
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